공칠 초 오공.
경기 순서 이사오 여자 일반부 배영 백 미터 결승 일 레인 이송훈 전라북도 체육회,
자, 여자 일반부 결승 경기입니다.
이 레인 임서희 아산시청,
예선 없이 일곱 명의 선수가 바로 결승 무대로 진출을 했는데요.
삼 레인 임다솔 아산시청,
자, 사 레인의 이 종목 최강자 이은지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 레인 이은지 강원특별자치도 체육회, 오 레인 김예은 대전광역시 시설관리공단, 육 레인 한예은 울산광역시 체육회, 칠 레인 천채영 구미시 체육회.
자, 사 레인의 이은지 선수, 현 한국 신기록 보유자인데요. 앞서 열린 국제 무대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자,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초반 이십오 미터 이은지 선수와 이송훈 선수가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전반 오십 미터 과연 이은지 선수가 몇 초대에 턴을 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십구 초 사공의 기록인데요. 자, 좋은 잠영 거리를 보이면서 자, 새로운 대회 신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위는 오 레인의 김예은 선수, 그리고 삼 레인의 임다솔 선수도 많이 붙어주고 있는데요. 자, 이은지 선수가 일 위가 거의 확실시되는 가운데 자, 일 분 공공 초 사삼으로 새로운 대회 신기록, 이어서 김혜은 선수, 임다솔 선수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은지 선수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끝난 직후의 경기라서 컨디션 유지가 힘든 것으로, 어, 아마 보이는데요. 그래도 또 새로운 대회 신기록을 작성하면서 이 종목 최강자임을 입증하는 경기였습니다.